네, 오늘은 조셉이 치킨을 사준다고 해서 퍼블릭스에 와봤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베이커리, 꽃 파는 곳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는 케이크랑 이제 케이크 팝이라고 있습니다. 이 머핀도 팔고요. 그다음 케이크, 각종 빵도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쿠키 코너인데 쿠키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는 직접 구운 빵을 팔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제 햄이랑 치즈를 팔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딸기 코너인데 딸기가 흰색이네요. 퍼블릭스는 이렇게 과일이 정갈하게 잘 정리된 모습입니다.
네, 아까 그 퍼블릭스는 치킨이 다 떨어졌다고 해서 조셉 퇴근하는 김에 같이 와봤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는 각종 샐러드랑 각종 치킨 같은 거를 팔고 있더라고요. 네, 여기 1층에 있는 거는 이제 윙 봉을 합한 치킨이고 이거는 믹스된 치킨입니다.
네, 이렇게 치킨 mixed 10.99짜리 하나 샀고요. 여기 하얀 딸기가 있는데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네요. 네, pineberry 흰색 딸기가 3개에 10불이어가지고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퍼블릭스는 월마트와 다르게 정리정돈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견과류들이랑 아래 뭐 건과일 같은 것도 팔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각종 주스도 팔고 있습니다. 네, 해산물도 팔고 있습니다. 초밥도 롤도 팔고 있습니다. 네, 여기 닭똥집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 크리스피 도넛도 팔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각종 초콜릿도 팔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식빵도 팔고 있습니다. 뭐 이상한 염소도 있습니다. 각종 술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종 아이스크림도 팔고 있습니다. 하겐다즈는 1+1입니다. 네, 이 딸기랑 페레로로쉐 아이스크림 치킨 샀습니다. 네, 퍼블릭스에서 이렇게 쇼핑을 하고 집에 와서 한번 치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성은 다리 2개, 허벅지 2개, 닭가슴살 2개, 그 다음에 봉 2개입니다.
네, 이 딸기는 pineberry라는 딸기인데 색깔은 흰색입니다. 근데 또 자세히 보시면 딸기 씨는 빨간색이에요. 이게 좀 이상하게 보일 수 있는데 맛은 진짜 딸기랑 똑같은 맛입니다. 자세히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 드셔보세요. 네, 이거는 라타이드 아이스크림인데 salted caramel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시면 시럽이랑 같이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한번 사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